우상향 위로 뚫었다. 잡으신 분들 나 있답니다. 일 차 한 만 이천 원까지 왔고요. 그 다음 만 삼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쓰리빌리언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저 우상향 위로 뚫은 애들이 잘 가요. 진짜로. 자, 십일월 칠일 날 드린 쓰리빌리언 칠일 날 드렸습니다. 우상향을 위로 뚫어서 요날이죠, 요날. 수익 다 나왔습니다. 잡으신 분들 나이따 분할로 챙기고 나머지 들고 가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sk디스커버리 드리겠습니다. 에스케이 디스커버리는요, 일봉 손절 오만 육천삼백 원. 어, 뭐 이 분할 하시면 돼요. 여기만 안 깨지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분할 매수 좀 하시면 되겠고요. 짧게 잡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시가 잡으시면 됩니다. 하지만 좀 여유 있게 오만 육천삼백 원 손절 잡고 분할로 보시면 지금 이 박스권 돌파 이 육만 오천 원짜리 뛰어넘어서 다음 한 칠만 원 정도 일 차적으로 칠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서 여러분들 sk디스커버리 지금부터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아침 육만 사천 원, 육만 사천백 원에 드린 종목입니다. 단타 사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오고 있고요. 일봉상 일 차적으로 칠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나있다. 자, 시가회복 이번 봉에서 코오롱티슈진 시가회복이 나오면요. 짧은 손절 어제 시가입니다. 오만 칠백 원이 가장 짧은 손절이고요. 그 다음 손절은 밑에 여기가 되는데 좀 길죠? 그래서 짧은 손절 오만 칠백 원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시가회복 나오면 일 차, 이 차 바로 진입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잡았습니다. 일 차 바로 진입, 오일선 부근 아래 이 차 진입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코오롱티슈진 잡으신 분들 바로 단타 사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일봉상 다음 일 차 저항대 오만 구천오백 원, 그 다음에 뚫어주면 좀 더 세게 가면 육만 팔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코오롱티슈진 다음 육만 팔천 원, 육만 팔천오백 원까지입니다. 오만 구천칠백오십 원까지 왔고 십일월 십칠일 날 드렸던 코오롱티슈진 잡으신 우리 멤버십 분들 나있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일 차 오만 구천오백 원까지 다 도달했고요. 다음 육만 팔천 원, 육만 팔천오백 원까지 노려보실 수 있겠습니다. 십칠일 날 이날 드린 겁니다.
핑거도 스윙으로 볼 수 있죠. 우상향 흐름의 하단부에서 흐름이 돌아가기 전 자리. 이 자리는 매수 영역이죠. 얘가 뭐 바로 치고 나갈지 좀 눌렸다가 그 다음에 뚫고 나올지는 모르지만 이 우상향 흐름만 안 깨지면 되는 종목이란 말이에요. 그랬을 때 사백사십팔 일선이 손절입니다. 사백사십팔 일선 만 천 원만 안 깨지면 되는 종목이고 지금 자리는 모아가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분할 매수만 좀 하시면 되겠고 바로 가주면 thank you예요. 바로 올라가면 thank you, 눌리면은 이 차 한 번 더 산다 생각해서 만 천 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반등 나서 올라가면 일 차적으로는 만 사천 원, 그 다음 세게 가주면은 우상향 흐름의 상단까지. 그러면은 약 여기 얼마예요? 앞전에 저 매물대 만 육천오백 원까지예요. 올라갈 자리 꽤 있죠. 모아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에스티아이가 이만 사천팔백사십 원 잡아주면은 이제 bottom을 잡습니다. 근데 오늘 잡아주네요. 오늘 요 박스를 뚫고 나오네요. 이제 오늘부터 일 차죠. 일 차, 이 차 할 수 있는 자리가 됐고 이만 이천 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되겠죠. 반등 나서 올라가면 어딥니까? 일단은 요 파동 하나 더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 파동 하나 더 나온다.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이만 팔천 원 뚫어주면은 다시 저 파동 하나 더 삼만 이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일 차 이만 팔천 원, 이 차 삼만 이천 원. 아까 에스티아이 일 차 들어가신 분들도 단타는 수익 나오고 있네요. 음, 단타 수익 나오고 있고 일봉상, 어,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큰 흐름은 아직 뭐 뚫리려면 멀었고요. 그 다음 요 흐름, 이것도 아직 바꾸려면 멀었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놓고 보시게 되면 작은 흐름, 작은 흐름이 살짝 돌아가려고 해요. 흐름 살짝 돌리면서 공구리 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스윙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일 차적으로 앞전 매물대 육천이백 원, 육천이백오십 원 정도까지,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한 육천오백 원까지 노릴 수 있겠고, 지금 자리에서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요 밑에가 되는데 오천육십 원을 손절을 잡고 보시거나, 그러면 이 분할 하면 되겠죠. 사천팔백칠십 원을 손절을 잡기에는 조금 깁니다. 그래서 오천육십 원 손절을 잡고서 보시거나, 아니면은 나는 좀 더 짧게 잡고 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, 오천이백 원입니까? 백구십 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는 겁니다. 흐름 살짝 돌아가요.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.
클래시스를 보시면 역사적 신고가예요. 밑에서 들어온 물량이 역사적 신고가에서 전혀 나가진 않았어요. 나간 흔적은 전혀 없고 다시 내려가는 흐름이요, 돌아갑니다. 그러면 앞으로 이 종목은요, 여기만 안 깨지면 되는 종목이에요. 사만 칠천 원이 깨지면 안 되는 자리가 되겠고, 사만 칠천 원 손절을 잡으면은 손절이 지금 한 십육, 칠 퍼센트 상당히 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짧은 손절을 잡아야 되겠죠. 위에 약 오만 이천삼백오십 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공구리 쳐진 박스 상단을 짧은 손절 잡아서 해보실 수 있겠고, 아니면은 요만큼이 다 분할이에요. 분할을 해야 됩니다. 이 자리를 보시면 어떤 자리랑 비슷하냐면 리노공업 있죠. 리노공업 요 자리예요. 리노공업도 보시면 여기서 역사적 신고가 예, 나간 거 없습니다. 앞에서 들어온 물량들 나가진 않았고, 여기에서 이제 흐름 돌아가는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. 이 자리랑 지금 비슷한 자리고, 그럼 앞으로 클래시스도 어떻게 되느냐, 여기에서 요 앞전 여기 매물대까지 찌르러 올라가는 거, 이걸 노리는 거예요. 약 육만 오천 원 정도까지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만들고 다시 좀 눌렸다가 이 흐름이 돌아가면은 다시 신고가를 갱신하러 갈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약 육만 사천오백 원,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 노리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차 종목으로 원일티엔아이 해보실 수 있습니다. 원일티엔아이가 여기에서 이제 흐름 바꾼 자리에서 영차, 뭐 박스권 하단부 자리 살짝 이탈시켰다가 올라왔는데 올라오고 나서 영차다. 그러면 원일티엔아이는요, 어제 시가예요. 어제 시가가 제일 짧은 손절, 조금 그 다음 손절은 여긴데 손절까지 놓고 보면 손절도 짧네요. 이만 삼백 원입니다. 이만 삼백 원 손절 잡고서 영차로 해보실 수 있겠고, 반등 나서 올라가면 일 차적으로 이만 오천 원, 이만 오천오백 원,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좀 더 세게 가주면은 약 이만 구천 원까지 노릴 수 있는 종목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영차 종목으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. 코오롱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가 역사적 신고가 자리, 그리고 밑에서 물량들 들어온 거 보이고요. 가장 큰 흐름은 요 흐름이죠. 이 흐름이 돌아갔고요. 다시 보시면 여기서부터 보시면 영, 사, 매집봉 끝단부에서 흐름이 돌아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백십일 선 사만 사백 원입니다. 사만 사백 원만 안 깨지면 돼요. 그랬을 때 지금 보면 손절이 이십 퍼센트예요. 좀 깁니다. 요 지지라인을 잡기에는 조금 길어. 이만큼을 전체 분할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짧은 손절을 잡으실 분들은 다시 여기에서 변곡이 섰단 말이에요. 사만 삼천오백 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사만 삼천오백 원 손절 잡고서 분할 매수 하는 거죠. 그래서 반등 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냐? 지금 이 박스권도 뚫어 주려는 모습이거든요. 아래에 있는 이 지지라인, 공구리 라인을 오늘 뚫고 나오기 때문에 어, 매수할 수 있겠고, 반등 나서 올라가면 일 차적으로 어, 오만 칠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종목 되겠습니다. 스윙으로 할 수 있어요. 다만 조금 손절이 길어서 분할 매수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이수화학은요, 여태 이제 오이골이 떠서 할 수 있습니다 했는데 살짝 이탈시켰다가 올라왔거든요. 그러면 이제 얘는 어디냐면요, 구천이백육십 원이에요. 구천이백육십 원을 손절을 잡으면 팔백 원 뭐 십 퍼센트 이내네요. 구천이백육십 원을 손절 잡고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깨지잖아요. 그러면은 힘이 들어왔던, 영이 들어왔던 옆박스 자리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고 봐야 돼요. 깨지면 여기까지도 내려왔다가 다시 요 흐름이 바뀌면 올라간다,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짧은 손절을 잡고 하실 분들은 짧은 손절을 잡고 하는 게 좋아요. 아니면은 요만큼이 다 분할 매수예요. 일 차 조금, 뭐 이 차, 삼 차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워야 돼요. 그렇지 않다, 그렇지 않으시는 분들은 짧은 손절 잡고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구천이백육십 원 손절 잡고 하는 거고요. 여기가 안 깨지면 반등 나와서 매집봉 하나 어디까지? 약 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거 노려볼 수 있다. 이렇게 보고서 짧은 손절을 잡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에이제이 네트웍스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aj네트웍스 지금부터 분할로 진입하시면 되겠고, 일봉 손절은요, 좀 여유있게, 어, 장기 이평선 뭐 손절 길지도 않네요. 사천이백오십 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됩니다. 반등 나서 올라가면 이 박스권 돌파 자리거든요. 올라가면은 일 차적으로 약 사천팔백오십 원, 그 다음에는 약 오천백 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우리 멤버십 분들 aj네트웍스 오늘 아침 종목 잡으신 분들 단타 사 퍼센트 수익 나오고 있고요. 일봉상으로 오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. 일 차 오천 원 뚫고 조금 더 가주면 이 차 오천백오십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영풍 잡으신 분들도 나 있답니다. 육만 이천 원까지 거의 다 꾸역꾸역 올라왔습니다. 공개방 드린 거죠. 영풍을 보시면 영, 차, 매집봉, 매집봉, 끝단부 흐름 돌아갔고요. 반등나서 올라가면은 일 차적으로 여기 매집봉 만들었던 대가리값 오만 사천오백 원이 이제 일 차인데 앞전에 매집봉들이 있으니까 뚫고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요 박스 상단까지예요. 그랬을 때 약 육만 이천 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어요.
장기 이평선이 안 깨지면 되는데 여기는 손절이 좀 길죠? 여기 변곡 여기 잡으시면 됩니다. 사만 사천 원 손절 잡고 하시면 돼요. 사만 사천 원 손절 잡고 이분할 하시면 됩니다. 좀 여유 있게 손절 잡고서 이분할 하시면 돼. 이십 퍼센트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영풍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코메론이라는 종목을 보시면 예전에 밑에서 들어왔던 물량 뭐 신고가, 역사적 신고가에서 나가지는 않았고 다시 밑에서 물량이 들어온 게 보이죠. 그리고 나서 큰 흐름 돌아갑니다. 할 수 있는 종목이죠. 그랬을 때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흐름이 바뀌기 전에 성공한 변곡의 시가 만 이백육십 원이네요. 만 이백육십 원만 안 깨지면 되고, 요거는 한 십오 퍼센트인데 여기 이만큼 분할 매수 해서 보셔도 되고, 또는 짧은 손절을 잡고 보실 분들은 박스 공구리 친 상단 백십일 선 만 구백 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반등 나서 올라가면요, 일단 앞에 매집봉이 나온 요 박스의 상단 만 삼천오백 원까지 일 차적으로 노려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저기 찌르고 눌렸다가 다시 이 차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약 만 사천오백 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스윙으로 보실 수 있는 종목이에요. 이거사 화살표 두 개 떠있고 다시 뛰어넘는 자리다. 단타 스윙이 다 되는 자리입니다. 육천삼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. 오천백오십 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고, 오늘 가주면 thank you, 안 가도 스윙이 되는 자리입니다. 이 흐름도 돌아가요. 이 흐름을 바꾸면서 영 차 눌림 자리에서 다시 내려가는 흐름이 돌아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십팔만 팔백 원입니다. 여기 손절을 잡고서 모아 모아 모아서 매집봉 하나 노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반등나서 올라가면 일 차적으로 약 이십일만 삼천오백 원까지 노릴 수 있는 자리. 여기가 깨지면요, 힘이 들어왔던 요 자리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이 분할인데 짧은 손절 잡고서 매집봉 하나 노려보는 겁니다. 자, 얼라인드가 삼천오백 원 뚫어주면 지지라인이 생긴다 그랬어요. 여기 이렇게 뚫어주면은 할 수 있습니다. 삼천오백 원 돌파 타점입니다. 가장 좋은 거는 일봉 종가가 뚫고 나오는 게 제일 좋고, 앞으로 얼라인드는 그러면 어딥니까? 가장 짧은 손절은 오늘의 시가, 어제 종가 삼천이백구십 원입니다. 삼천이백구십 원이 제일 짧은 손절 해볼 수 있겠고, 가장 좋은 건 오늘 삼천오백 원 위에서 끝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야 겉험을 잡았기 때문에 눌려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되는 겁니다. 삼천이백구십 원 손절 잡고 해보실 분들 가능합니다.